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요. 김태균 해설, 마운드에 이강철 선수입니다.
대한민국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선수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이루수
쳤습니다. 내야 수비가 공을 안
이종범 선수는 유격수로서도 투수 이공은 대한민국 최고의 우타자 김태균 선수,
삼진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케이비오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 수비수
투수 이승엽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중견수 수비수가 빠르게 이 루 이 루
바람의 아들 이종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수비수 중간에
한국 야구에서 유일하게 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중견수 수비 참 좋네요. 공수 교대됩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대성불패 구대성 선수.
삼진입니다. 타석에 송지만 선수입니다. 삼진, 삼진, 삼진아웃.
여기서는 타자 욕심을 부렸어야죠.
스트라이크.
타자
수비 참 좋네요.
빅보이 이대호 선수,
쳤습니다. 이 아웃됩니다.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만수, 타자 방망이.
스트라이크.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 스트라이크.
오늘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 타석에 유승안 선수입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탐 걷어 올렸습니다. 탐장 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이제 마운드엔 고무팔 쳤습니다. 일루수 아웃됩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전타석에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공격의 응집력 대단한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외야수 수비의 유격수 잡았어. 일루! 타석에 적토마 이병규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마운드에 이상군 선수 쳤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일루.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쳤습니다. 수비수 안타 이 루 이 루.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하하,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